네, 안녕하세요. 울산큰고래 울산큰고래 GTA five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GTA five 작업 탐방 제목은요? 제목은요?
번역 없음!
Car can fly! 자동차는 하늘을 날 수 있다.
이티인가요? 아, 그건 자전거구나.
이티는 자전거야.
이티는 왜 나왔죠?
해리포터 투면 몰라도.
야, 이 자이언티, 자이언티.
자이언.
버블티.
스무디.
타로티.
아씨, 빨리 뭐 해야 되는데?
빨리 하나 해줘, 빨리 하나.
아, 빨리 뭐 해야 되는데? 빨리 뭐 해야 되는데? 야, 생각해라.
네 여친 이름 불러, 네 여친.
뭐야, 저 형.
네 여친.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왜 나와? <laughs> 엄마 사랑해 왜 나와?
아, 기특하네.
효자야, 효자.
당신의 부모님이 맞습니까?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그럼 소리 질러.
엄마 행복하자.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아버지 말고.
효자야. Let's go.
오늘 처음으로 빠가라는 차를 써보지.
빠가.
바카.
정말 너랑 어울리는 차다.
바카 이 멍청.
바카 바카.
바카야 너.
바카야.
무기 사용 가능. The end. 여기서 멋있게 드리프트 턴.
아빠가.
아, 아, 두부 배달. 아,
신문이요.
안 받아요.
안 돼,
신문이요.
안 받아요.
신문이요.
아, 신문.
어, 뭐야?
신문이요. 안 받아요.
어, 뭐야, 어디야?
여기요.
뭐야? 버...
아, 신문 제발.
아, 여기구나. 여기요.
나 동아일보밖에 안 본다고.
오! 오!
아, 특정 신문.
아, 씨, 봤는데.
아, 싸지. 싸지가 이제 또 이제 유튜브 댓글에서도 인기 많겠네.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야.
아, 사지님.
이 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싸지는 그래도 좀 그거 실드 쳐주는 사람 많아.
아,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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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누나 행복하자. 아.
싸지야 막 어 우리 여성 시청자분들이 막 싸지 귀엽다고 그러던데 막 어?
싸지 누나애들이 귀여워해주고 말이야.
어, 누나들이 귀여워해주고 말이야.
예, 유튜브 댓글 보기 껄끄럽네요.
신문이요.
아이, 신문, 저 신문 보인다.
점프!
신문 보인다.
아, 잘못 뛰었다, 잘못 뛰었다. 어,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아, 차, 차 진짜 개니값하네 진짜. 아이씨.
어, 나 이 등이야. 앞에 있는 애 누구지?
저요.
저요.
싸지야, 길 비켜 피바다. 어.
니오 단지.
아, 뭐야, 누구야?
비켜, 울산큰고래한테 이병 걸었어.
모자기요.
뭐야, 산지 등이잖아.
점프! 뭐야, 여기서 그래서 언제 자동차는 하늘을 나는데?
너가 나의 엉덩이를
짤자리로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계속 날고 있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인가 지금?
아, 잠깐만.
아,
아이고.
어머야, 내 차.
와, 나, 내 엔터티 지금 뒷모습 우울해.
울고 있는 내 엔터티.
아, 형, 아, 형 왜 그래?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울었어. 한참.
어, 나 꼈다가 풀려나니까 육 위야.
아싸, 일 등.
걸렸다가 됐네.
아이
아이. 아, 근데 왜 이렇게 우울해?
<laughs> 왜 저거? 왜 울상이야?
아, 울상, 울산 큰 고래.
고마워.
울산큰고래.
지금 울겠네.
아, 으흐, 으흐.
으흐.
야, 이때! 야, 야, 누가, 누가 졌다가, 어, 모닝 세워놨어.
아, 잠깐만.
아, 잠시만. 어, 이거 설마 이게 끝?
어, 아, 안 돼.
아, 아,
아, 제작 점프했다.
아, 일 등은 이제 제 겁니다.
아, 아, 한 마리.
이거 어디야? 이거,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자! 한 바퀴 두루 남아!
아, 진짜.
아, 알도요.
아, 아,
아라뚜루뚜.
길 막기.
아, 아, 호랑나비.
길 막기. 길 막기.
어,
길 막기. 길 막기.
어, 어, 스키 스키 다이 스키.
난 싸지만 전담 마크 할게요. 길 막기.
어. 과연.
자, 멍청하게 내가 나가겠다.
아, 거기가 안 돼.
아이, 아이.
아이, 진짜.
아, 거기 왜 이렇게 뭉쳐져 있어요?
뭐야, 왜 그래?
아우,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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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에게 닿기를 닿다. 고마워요.
<laughs> 나 들어갈게.
아, 형님 뭐 하세요?
아싸, 아싸, 왈도가 쳐서 나 여기까지 왔어.
아, 뭐야?
어, 왈도 고마워. 아, 일 등 그 주시는 거예요?
땡.
뭐 추석 선물인가요?
예,
빨리 들어가요. 저 님한테 이백 원 걸었.
야, 멋있게. 아,
가자, 빠가.
빠가, 빠가, 빠가.
아, 나 튕겼다는.
야, 차 제발 니값 하면 안 돼.
잠깐만, 김박하씨.
잠깐.
아, 야, 야, 타라. 야, 나와.
<laughs> 나오래.
가고 싶어.
경찰서 가고 싶어.
아, 나 튕겼다는.
<laughs> 두디 뭐해?
튕겼네요.
예?
두디 왜 꼴등이야? 왜 이러고 있어?
너 꼴등이네.
<laughs> 야, 정신 차려, 끝나 이제. 야, 너 또 retire야.
죽어라 두디!
<laughs>
예술이다, 예술.
두디 지금 부들부들한다. 두디야, 어떻게 빨리 들어와. 두디야!
들어온다 했잖아.
죽어라!
두디야!
저, 저.
야!
응?
와, 멋있다. 아름답다.
저 흑인 아름답다.
초콜릿 덩어리.
초콜릿 덩어리.
예술 점수 구 점 팔.
예.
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5 작업 탐방. 이번 작업 제목은요, 슈퍼카 토네이도 레이스입니다.
야.
오레고 토네이도.
슈퍼카가 하늘 위로 승천합니다. 내꺼님 오십 개 만 구천삼백팔십오 번째 감사합니다.
멘탈.
<laughs> 아, 우리 코로슨다님께서 백 개.
코로슨다
역시 코로슨다님 respect.
Respect. 오지리스.
자,
음, 오케이, 넌 찌지리스.
분석이지 아닌가요?
치타 하겠습니다.
젠토르노죠, 역시.
디이십이지.
인피니티 랩스타인가?
디이집 해야지, 디이집.
여기 분석이지 아닌가요?
아, 인피니티 랩스타란다.
아, 잠시만. 나 방금 총 맞은 듯한 느낌.
어, 여기 군사기지네?
여기 뭐 하는 거죠?
이거 프리티 얼랩스타 아니야?
방금 저 머리 방금 저 머리 뭐야?
맞는데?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야, 하프라이프 더빙 나와.
<laughs>
고든?
고든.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이바보.
아, 내가 했는 건가?
<laughs> 네가 했어요.
내, 내가 했어요.
가자.
잠시만, 별
별 떴다.
별 떴다. 꿀잼, 꿀잼.
아,
별 꿀잼. 두디 그만 밀어.
와, 이거 뭐야?
꿀잼, 꿀잼.
어,
꿀잼. 꿀잼. 꿀잼.
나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야, 야, 군인 차량이 쫓아와.
어, 군인 차량이다.
헬기가 아,
경찰 헬기가 나 쫓아와.
아, 잠깐만.
어디까지 가나요, 이거?
어, 이거 토네이도라니까 하늘 위로 올라간다니까 그냥 계속.
이거 바퀴 될걸요?
겁나 미끌리네.
이거 엄청 미끌려.
끝났다. 어디 가냐?
네 인생이.
인생이 끝났다.
아!
우와.
셋, 둘, 헛.
와.
와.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야, 이거 어디까지 갈 거야? 와! 우와!
어, 이제
레이싱 어디까지 가봤니?
와! 오, 뭐야 이거? 와! 야, 끝이 안 나!
어디까지 가봤니?
와, 씨! 어, 어, 어,
레이싱 어디까지 가봤니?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아, 나렘 꿀잼 꿀잼.
어, 경찰 헬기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쉽고요.
아, 그거 더럽게 미끌리네 진짜.
아자.
펑펑 거리는데 이거.
아니 왜 여기서 왜 여기서 리스폰 되지? 터지는 거 아니야? 잉?
아, 개미 끌린다 이거.
아, 군인, 군인 아저씨 바퀴 좀 쏘지 말아주세요.
아, 나이스. 군인 뭐?
탕, 탕.
오!
아이요.
야, 두디가 나한테 총 쐈어! 두디가 나한테 총 쐈어!
아!
이름하여 열파차.
아, 엄마.
열파차.
어, 어디지? 체크포인트?
아, 이거 진짜 미끌린다.
어, 잠시만. 아, 자꾸 자꾸 팍 터져.
아, 못
살려줘, 그만 짜.
아!
형,
아, 뭐야?
어, 여기 참기름 발라놨나?
아,
바퀴가 빵빵 터지는데.
핵박친다. 뭐야? 아, 핵박친다. <laughs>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굴렁쇠 레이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안 돼. 아, 씨.
안 돼.
아, 진짜 참기름 발라놨나 봐.
안 돼.
아, 안 돼.
아,
어, 깬다, 깬다, 깨는 각이다.
별론데요?
이거 깨는 각이다.
아,
어, 잠시만.
어, 안 돼.
스키다요님?
아, 아, 앞으로 가고 싶다. 앞으로 가고 싶다.
어, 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젠장.
신문 구독제.
아, 안 되겠다. 차 바꿔야겠다.
일.
아, 아.
그래서 각이 아니구나.
아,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어, 됐다. 이거 올라간다.
과연 그럴까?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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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아, 이거 깬다. 아, 이거 각이다.
아, 바퀴 겁나 싸대네.
이용.
뭐야?
어머, 날치형이 일 등 했어.
어, 뭐야?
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이거 나 이 등 해야지.
어, 실례합니다. 실례할게요. 아, 뭐야?
오호.
아,
우리 나게 놔둘까 보냐 울산큰고래. 아, 가세요.
어. 이야, 아, 아, 가세요.
안 돼, 그를 막어.
아니, 바퀴 뚫으라고.
막아, 막아, 진짜 막아. Defend, defend.
디펜스.
아! 어, 뭐야? 이야.
왜 난
뭔가 빵빵 터졌는데?
아, 빅네들.
안녕 인생.
너무 센데?
어, 따로 못 들어오겠네.
어, 잠깐만, 이거.
아, 네.
어, 나 깰 수 있나? 깰 수 있나?
저퍼리, 저퍼리 못 들어가고, 타로 못 들어가고, 타로 못
어, 저퍼리도 못 들어오겠네.
어.
들어가고.
어, 저퍼리 들어오나요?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저
어, 못 들어가죠.
아, 바퀴 쏘지 마, 제발.
삼.
제발, 제발.
아, 저퍼리 못 들어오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까지, 아직까지 토네이도 타고 있는 사람이 있어.
아, 오 초. 아, 레이스 종료.
아니, 아직까지 이러고 있는 사람이 있어.
제발 바퀴 좀 쏘지 마.
아,
벽타기 레이스에 익숙치 않으셨군요.
이렇게.
아, 너무 미끄러워. 뭐, 이거.
아, 통통통 튀는데 이거.
젠토르노가 통통통 튄다.
만 구천삼백팔십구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아, 개못생겼다.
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five 작업 탐방. 자, 이번 작업 제목은 빌딩 옥상 자전거 고난이도 파쿠르 레이스. 빌딩 옥상 자전거 고난이도 파쿠르 레이스. 원래 영어 제목은 Trials Bike and 비엠엑스 Maze Sky. Maze 빌딩 옥상에서부터 쭈루루루 파, 파쿠르로 내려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가시죠.
Let's go.
자전거.
자전거네요.
빌딩 옥상 자전거 파쿠르 레이스.
예?
뭐라고? 어, 딴 걸로 바꿀 수 있네 이거?
어?
무조건 비엠엑스.
아, 나 비엠엑스라는 비엠엑스 해야지요.
어, 나 비엠엑스 했나? 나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와, 뭐지 새끼 들어와.
예?
나 얼굴 왜 이렇게 더럽냐? 왜 이렇게 처맞았지?
어, 뭐지 이 새끼래.
뭔가 되게 불만 있어 보이는 얼굴인데요?
저는 피투성이네요.
상어.
아, 레알이 옷에다 피자 묻혔어.
케찹 아니야, 케찹. 오.
이게 보니까.
야!
야!
뭐야 이게?
히. 나, 나 뭐야?
지금 뭐야?
뭐야, 뭐야, 쟤 뭐야?
어디론가 사라졌다.
그, 급발진?
어, 뭐야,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아...
어. 조심 조심.
시작하자마자 세 명의 비명이.
힘에 힘에 힘에.
지금.
아, 나 홍원이랑 같이 레이스 안 해. 또 홍원이 저, 또 저 일 등이야, 일 등.
어, 떨어진다.
아, 이것도
이야, 개겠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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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오늘도 역시 납니다.
어, 형님.
왜, 왜,
방금.
와!
그는 악마야.
그는 악마였어.
야!
권선징악.
아, 왜 이렇게 튀어?
아.
자전거니까요.
방금 왈도 형
아.
어디 가요?
아, 싸 찍었다.
아, 좀 어렵네.
어.
어디 가세요?
어.
아, 차, 차, 차,
아, 됐다.
아, 미쳤나봐.
개나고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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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진상 흑인.
아까 이거 만든 사람.
아니, 저 노란색 자전거 똥 누구야 진짜 이거. 아,
케, 케찹.
야, 야.
아, 아, 나 방금 대가리 박았어.
노란색 자전거면 저펄이구만.
야, 야, 자전거 좀 줘. 아, 야, 이 개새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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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왜 이래?
아,
아, 나 자전거를 이겼다.
와, 고래 축사유인이 각성한다.
거의 뭐 인간 풍력 발전기였어?
나 타마마인 줄 알았는데.
나, 나 지금
아우 됐다.
아, 여기
어, 어, 타라.
어, 나 지금 감사합니다.
네, 내려가고 싶어도 내려가지를 못하네.
아,
뭐야 이거?
여기서 뒤로 좀 가준 다음에.
날치형, 날치형 뭐예요?
어, 몰라.
아,
아, 왜 안 가지지?
음,
날치형, 날치형 잠깐만요. 저, 저, 저 좀 갈게요. 저 좀 갈게요.
쪼령이 여기 어려워요.
어, 이거 밟았네?
아, 왜 점프가 안 된대?
그러게.
좋았어.
점프가 안 돼.
아, 야, 아,
아, 됐다. 찍었다.
아, 나 그냥 갈래. 아, 잠깐 저거 앞에 뭐야? 아.
오케이, 찍었어.
어, 어, 오, 오, 떨어진다.
으, 아우.
아, 모장형 길 막으면 어떡해.
처음부터 왔네. 이러면 안 돼.
어, 뭐야, 뭐야. 아, 점프가 왜 이렇게 안 뛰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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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점프 더럽게 안 돼.
발 한번 헛디뎠다가 끝났네.
어, 모장형, 어, 에.
꿀잼 꿀잼.
아.
이게 그는 악마야.
야, 그냥 여기서 이렇게 뛰면 되잖아.
아, 나이스.
아.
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센.
아,
아, 갑자기 다들 왜 급발진 났어?
아, 더럽게 힘드네. 아, 아, 왈도. 아, 아, 하늘, 하늘 이쁘다. 구름 말, 구름 말고.
아.
구름 말고.
아우, 됐다.
주세요.
아니, 뭐.
야, 씨.
아, 좀 나와봐.
아, 나 뭐야.
아자, 아자.
고마워, 고마워. 다들 행복하고.
네, 형님.
아.
먼저 갈게.
어디 가세요?
이거 뭐야?
어!
아, 나와봐.
날 한번 밟고 가보시.
어, 나 아니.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아, 됐어. 아,
와, 이 제작자 참 변태다, 변태.
제 혼자.
아, 이거 어렵다. 약간 운, 운인데 이거.
어,
어, 어, 어.
한 번에. 아,
어, 아.
어, 급발진한다.
아, 찍었다.
다시 타고?
아, 뭐해, 왈도야, 나와, 못하면.
아니, 나, 아니, 공중에서 자전거에서 내린다?
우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와서 지금 여기 점프 지금.
아니 여기서 여기서 점프해서 저기로 가면 되지 않나?
그래.
그럼 될 것 같은데?
오, 아, 씨, 떨어졌다.
아, 개뿔. 아, 점프 안 됐어.
인간은 다 같은 생각을 하는군요. 저 여기 오자마자 이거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지, 그지. 안 돼, 안 돼.
아이고 멋있게.
아니야, 아니야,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어, 밀지 마요.
아, 씨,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점프가 너무 안 된다.
잠시만 가만히 있으세요.
여기서 왜 이렇게 점프가 안 돼?
아, 어, 점프.
어, 이 맵, 이 맵 이렇게 점프가 씹히지?
아,
어, 밀지 마요. 아!
아,
꼴 좋다. 나무.
뭐라고?
아.
뭐야? 발이 꼭 꼈는데?
안녕하세요.
어, 뭐지? 뭐야, 나 뭐야, 왜 이래? 아! 아, 그 사이에 있는 자전거를 타면 어떡해?
지금 뭐라고 한 거 같은데 지금?
오케이, 됐다.
걸어서 가봐야지.
아직 저기시구나, 형님.
아, 누가 밀었어. 아, 아.
어, 퍼, 차, 하, 어, 살려주세요.
아이, 그만, 그만 튀겨.
걸어가도 되네.
아, 나이 띠밤. 걸어가야겠다.
걸어가야지. 어, 어, 뭐야 이거?
형님 그거 거기서 말고 그 전에 뛰어셔야 되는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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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휴.
맞아라. 헐, 우리 왈도 형 우리 상위권이야.
아.
가랴 우리가 드디어.
아, 콩이야 콩 지금 순위.
아우. 아, 뭐야, 뭐야, 뭘, 뭘, 뭘 밟고 올라가는 거야?
어?
됐다. 됐어, 여기까지 가자. 저것만 찍어야지. 좋았어. 어, 여기 자전거 있네. 아, 감사합니다.
아, 형님 벌 받으신 거예요. 아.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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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왼쪽으로 안 가? 불도저야, 왜 직진밖에 못해?
진집.
어, 됐다.
아, 이거 왜 이래?
에? 이거 어떻게 가지?
이렇게 가면 됩니다. 차!
요. 오, 왈도 잘한다. 에?
아! 야, 왜 걸어가요?
어, 어, 여기 왔어.
아, 운 좋게 됐는데.
쉬운데?
어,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
아!
감사합니다.
마세요.
오케이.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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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우.
가래야 잘 가. 아이고.
아, 형 같이 가자.
그래. <laughs> 멋있다 우리. 뭐야,
담배 끊어.
어르신.
어, 네, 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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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자전거, 안 돼.
허리케인.
어.
블러드 허리케인.
어, 왔다. 자전거 왔다. 자전거 배달 왔다. 자전거 여기, 자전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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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예, 아, 내릴게요. 그냥 가지세요. 아, 필요 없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기 님 왜 자전거 안 타시고 가세요?
아, 죽었잖아요.
<laughs>
아.
아우, 좋다.
야, 타라 왜 갑자기 거기서 시작이야?
나 찍었어.
아, 아,
안 돼.
야, 이거 걸어가도 재밌는데 이거?
걸어가지 말세. 아,
누가 깊은 한숨 쉬었는데 누구지?
야, 이거 어떻게?
어, 뭐야 이거?
네, 망설이는 순간 죽는 겁니다.
망설이는 순간 죽는 거겠지? 그럼 난
뒤로 점프 달리면서 점프 두 번. 그 폭탄 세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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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찍었지.
아,
아, 저 형은 왜 걸어가? 저기요, 맨발의 기봉이 씨.
맨발의 기봉이 씨.
야야야, 아, 저거 찍고 찍는데.
어, 감사합니다.
이요요요요요.
아,
아, 아깝다.
앞에 이 인절미 같은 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인정.
맛있는 인절미.
타로 잘 가.
예.
어, 나도 잘 가. 나도 같이 가.
어, 감사합니다.
기다릴게. 아니, 기다려줘.
어, 뭐야? 어, 뭐야?
예?
어. 어. 어, 이게 뭐야?
어머. 아, 여기서 그냥 점프할까? 될 것 같은데.
인절미.
아니, 왜 점프해?
맞죠?
아우! 뭐야, 왜 나를 오른쪽으로 튕겨내?
점프!
아.
요, 요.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아, 손에 땀이 나네.
됐다.
왜 땀에 땀에 손이 안 나고?
됐다! 야, 네. 제발! 해, 해, 아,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와, 저게 안 닿냐.
여기 본 거 같은데 여기 코스를.
아 왜? 아 왜?
야! 아, 제발! 아, 제발! 아, 왜?
더덕해.
글쎄요, 왜일까요?
형님, 포지티브, 포지티브.
아, 포지티브.
어, 끝났다.
요요요요요.
뭐야, 위로 어떻게 가?
그거 앞으로 한번 굴러보세요. 자전거 공중에서.
앞으로만.
아, 그래?
예.
아. 아하.
그 자전거 버그 한 것처럼.
아.
아! 아!
아.
오케이, 찍었다.
나 지금 난간에 봉착했어. 아, <laughs> 씨, 미치겠네. <laughs> 어디 결계 있나?
예정이에요, 형님.
어, 다 왔다, 나.
아, 제, 아, 제,
안녕히 가세요.
어, 안녕.
안녕히 가세요.
제발.
그래, 이거 할 수 있어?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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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어, 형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밑에네.
서로 이거 할 수 있어?
어디요?
아!
착지?
아, 아,
아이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지? 아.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케이, 갔다.
저거 밟고 가야 되나 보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태양열? 에? 아닌가, 그냥 점프인가?
아, 아파.
뭐지? 아, 저기
안녕하세요.
잘한다.
저거를 점
잘하죠, 잘하죠.
어.
점프가 이렇게 안 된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서 됐다, 됐다, 됐다. 우후!
자전거 동호회 갔다 여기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한, 한 바퀴로 돌기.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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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맞춰봐. 잘 피했지? 아,
아, 착지했는데 바로 거기서 톡 떨어져서 머리 박아서 죽었어. 아.
쌈인가?
가자, 가자. 왈도쿤 가자. 띠띠 빵빵.
예.
징징.
아! 저도 뜁니다.
아, 나이스 착지.
아, 부드러운 착지. 어디죠, 형님?
저긴 것 같은데?
어?
어?
어, 설마.
어디지? 어디지?
거기 그쪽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어디죠?
안녕하세요. 자전거 동호회 오신 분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점프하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떨어지는 거 봐.
어? <laughs> 아, 여기구나. 아.
안녕하세요. 저희 동호회 처음이시구나.
아, 예, 저 처음입니다.
아, 저 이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 돈, 돈,
왜, 왜, 왜 그러시죠? 다들?
아, 아니에요. 그 방금 손에 든 거 뭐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니, 아니야. 뭐, 이거요? 이게 왜요?
아,
<laughs> 이거. 아니, 아니, 왜 그러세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 이거 바게트 빵이에요. 바게트 빵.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아, 어, 바게트 빵이라.
아, 저희 회장님 빡치셨다.
아니, 바게트 빵이라니까 그러네.
아, 바게트 빵이에요?
예, 바게트 빵 몰라요?
아, 어쩐지 파리에서 공수한 것 같더라.
어,
예, 어, 신문이요. 신문이요.
어!
어우, 다들 신문 잘 읽으시네.
아, 동화일보.
근데 이 등은 내 거다.
아니, 아니, 안 들어갈 건데?
아, 그래요? 어, 잠깐만요. 어, 하, 올라가기, 올라가.
꼬리 됐어, 저요.
어, 이건 올라가는 각이야.
다들 비키세요!
예?
아! 졸려라!
뭐 맛있죠?
안돼, 들어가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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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들어가. 그만 들어가.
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
저펄이 뭐하냐?
벌써 아직 저기야.
핫, 핫. 오, 올라가진다.
오늘도 그는 자전거를 운전합니다.
오!
그의 자전거는 앞으로 가지 않네요.
<laughs> 날치 뭐야?
열심히 페달을 밟아봐도 그의 자전거는 그를 거부합니다.
아.
오늘도 실패했구나.
하하하. 아, 재밌다.
그냥 걸어가지.
아, 저 레벨업.
아, 백팔십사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